화면 잠깐 보시면 나폴레옹이 왜 말 타고 알프스산을 넘고 있는 음, 그림이죠. 아마도 많은 분들께서 아시는 그림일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그림을 그린 음, 사람의 이 화가의 이름은 좀채 서양 미술사를 깊이 있게 공부하신 분들이 아니시라면 좀채 그림은 정말 다 한번 봤는데 이름은 도대체 누구 좀 모르겠다, 이런 이제 경우가 많은데요. 저 역시도 어, 아주 오랫동안 공부하면서 어느 날 루브르 미술관에서 갑자기 이제 궁금해졌어요. 이렇게 유명한 그림을 많이 그린 화가인데 왜 우리는 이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지? 그림은 굉장히 유명하지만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는 데는 어쩌면 어, 내가 알지 못한 또 다른 이유가 이 안에 숨겨져 있을 수도 있겠구나 싶어서 어, 이 자크루이 다비드라는 화가를 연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연구의 일부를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나누고자 하는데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의 주인공을 이제 만나실 텐데요. 프랑스 파리를 가보신 분들은 뭐 가장 먼저 방문하게 되는 곳이자 어쩌면 이곳을 가기 위해서 또 파리를 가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바로 루브르 미술관입니다. 그만큼 뭐 대단한 컬렉션을 자랑하는 그런 곳이죠. 이 루브르 미술관에서 여러분들 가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가장 유명한 그림은 뭡니까? 그렇죠. 바로 모나리자죠. 모나리자가 이곳에서 가장 유명한 미술 작품이면 분명합니다. 그렇다면은 두 번째로 유명한 그림은 무엇일까? 근데 통상 하는 말로서 가장 유명한 작품은 모나리자이듯이, 그럼 두 번째로 사람들을 사로잡는, 두 번째로 이 컬렉션에서 이 루브르 미술관에서 또 좀 중요하다라고 할 만큼 언급되는 작품, 그건 뭘까라고 한다면 바로 이 나폴레옹의 대관식 작품이죠. 파리에 있는 노틀담 대성당에서 거행되었던 어, 나폴레옹 일 세, 나중에 나폴레옹 삼 세가 나오기 때문에 나폴레옹 일 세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아는 바로 그 나폴레옹 보나파르트인데요. 그 나폴레옹의 대관식을 그린 이 그림입니다. 그리고 더 재밌는 것은 이 그림이 두 번째로 유명하고 동시에 그림의 크기도 두 번째로 큽니다. 그 두 번째로 유명하고 두 번째로 그림의 크기가 큰데요. 그릴 당시에는 아마 제일 컸을 거예요. 그런데 왜 이 등이 되었냐 하면 어, 나폴레옹이 이탈리아를 이제 점령을 했었죠. 어, 그때 베네치아에서 뺏어온 작품, 음, 카나의 결혼식이라는 그 그림이 있습니다. 베로네제의 그림 가운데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그 기적을 행하는 장면을 그린 그림이 있는데요. 그 그림이 가로 세로 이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가 더 커요. 나중에 보니. 그래서 그림의 크기도 이 등이 됐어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이 나폴레옹의 대관식이라는 이 그림은 루브르에서 두 번째로 유명하고 두 번째로 그림의 크기도 커요. 그러니까 이 등 중에는 일 등이에요, 이 그림이. 그리고 이 등 중에 일 등인 이 화가 이렇게 유명한 그림, 아마 다들 보신 그림일 텐데 아무도 그의 이름을 기억하지 못한다, 모른다. 프랑스인들도 잘 모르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바로 그는 자크루이다비드라는 화가입니다. 자크루이다비드라는 이 화가, 이 화가가 오늘의 주인공인데요. 천칠백사십팔 년에 태어나서 천팔백이십오 년에 돌아가셨는데 칠십칠 세를 사셨죠. 일단 저 당시에 남자들의 평균 수명이 한 사십 정도 된다라고 봅니다. 사십에서 사십오 이 정도라고 보는데 평균 수명이요. 그런데 그 시대에 칠십칠 세까지 사셨다라는 것은 대단히 장수한 그런, 음, 분이시죠. 그리고 그 저 시대를 우리나라 역사로 비유하자면 조선 후기에서 일제시대, 뭐, 어, 그 해방, 그 다음에 남북한 단독 정부 수립, 육이오, 뭐 이런 그렇게 격변의 시대 있죠. 그 격변의 한 칠팔십 년과 거의 비슷할 정도로 대단히 혼란스러웠던 시대에 한 칠팔십 년을 사셨던 분이십니다. 자, 그게 저분을 이해하는데 이따가 보시겠지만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예, 특히 역사책에는 뭐 엄청나게 많이 저분의 그림이 나오죠. 그런데 이름을 기억하지 못한다. 사실 여러분들은 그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그 노래도 뭐 되게 유명한 곡은 아는데 그 곡에 뭐 불렀던 가수 모르는 거 너무 뭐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대중음악에서 이렇게 한 곡의 히트곡을 가진 경우를 one hit wonder라고 하잖아요. 이 one hit wonder는 사실 노래 한 곡만 히트한 사람인데, 어, 미리 말씀드리자면 자크루이다비드는 당대 사십 년 정도 당대 최고의 화가였어요. 정말 최고의 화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압도적인 지위를 누린 화가거든요. 그런데 한 곡이 아니라 정말 수십 점의 명작 히트 그림이 있고 대단히 중요한 사람인데, 중요했던 사람인데 왜 한결같이 단체로 기억상실증이 걸린 것이냐? 그의 이름은 잊혀졌을까? 그의 삶을, 어, 초년부터 노년까지 꼼꼼히 살펴보니, 어, 크게 세 번의 결정적 선택이 있었습니다. 이걸 세 번으로 만드느라 고생했어요. 원래 한 다섯 번이라고 해야 되는데 다섯 번 하면 기억하시기가 좀, 아, 좀 애매하다 이렇게 해서 세 번으로, 어, 이렇게 크게, 어, 구분 지었습니다. 자, 이런 일이 벌어지면서 신고전주의라는 것이 이제 십팔 세기에 또 유행하게 됐는데, 이 역사화가 가장 중요한 미술 양식이었고, 바로 로마상이라는, 음, 제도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해에 미술, 뭐 실내 장식, 건축, 뭐 주얼리 이런 여러 분야에서 한 명씩 뽑아서 말 그대로 로마에 보내주는, 어, 그런 상입니다. 그 프랑스 국비 유학생이, 그러니까 한 해에 그림에서 한 명이 뽑히니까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 뽑히겠어요.
여기에 자크루이다비드가 도전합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하면 되게 의외겠지만 네 번째 도전만에 마침내 수상을 해요. 여기서 하나 이 자크루이 다비드를 이해할 수 있는 키워드가 나오는데 세 번 떨어지고 나서 자살 시도를 했습니다. 평소에 자기보다 못하다고 생각했던 동료가 있어요. 아틀리에에. 그 사람이 로마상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뭐랄까 좀 자괴감이 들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로 좀 좌절했을 수 있죠. 자, 그렇게 자살 시도를 했는데 선생님이 찾아가요. 야, 한 번만 더 해보자. 한 번 더 해서 안 되면 이번에 말자. 해서 네 번째 시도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로마상을 받았어요. 바로 이 그림으로. 그리고 그때 심사위원이 바로 자기 선생님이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자크루이 다비드는 어려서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외가에서 자랐습니다. 그런데 어, 어떻게 보면 너무 라캉적인 해석, 해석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아버지로 상징되는 권위에 굉장히 많이 끌렸어요. 그런데 내가 어떤 그림을 잘 그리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뭐겠어요? 이 그림을 뽑아줄 사람, 그 즉 로마상 심사위원의 취향에 부합하게 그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깨달음을 얻은 거예요. 젊은 시절에는 왜 그런 거잖아요. 내가 안 뽑히면 그 사람 심사위원을 비난할 성향이 굉장히 강하죠. 근데 다비드는 그게 아니라, 아, 내가 그림을 잘 그린다는 것은 내가 그리고 싶은 걸 잘 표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그림을 뽑아줄 사람, 내 그림을 사줄 사람, 내 그림을 선택할 사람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간파하는 능력이 중요하다는 걸 깨달은 거죠. 사회생활에 성공하려면 바로 이게 중요하잖아요. 사회생활에서는 나를, 그렇죠, 고객의 니즈 같은 건데 나를 키워줄 사람이 원하는 것을 그 사람이 말하기 전에 내가 한다면 어쨌든 나는 그 사람에게 버려지지 않고 나를 키워준다는 것이죠. 사실 그래서 제가 자크루이 다비드의 인생 처세술이라는 책을 쓰려고 했어요. 처음에. 굉장히 배울 게 많은 사람이에요. 그런 면에서는. 이런 걸 역사화라고 합니다. 역사화. 고대 그리스 왕가의 이야기예요. 고대 그리스 왕가에 안티오키우스라는 왕이 있었는데 그 안티오키우스의 왕의 이야기입니다. 그거를 굉장히 잘 그렸습니다. 과연 로마상을 받을 만한 실력이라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그림을 그린 다음에 로마상을 받은 그 이 자크루이 다비드한테 이 왕이었던 루이 십육 세가 그림을 하나 주문합니다. 그림을 주문해요. 그 주문한 그림이 바로 이 그림입니다. 그러니까 이 그림의 뜻은 뭐예요? 개인적인 슬픔을 딛고 인간적인 슬픔을 딛고 조국을 향한 충성을 맹세하는 그림이에요. 얼마나 뿌듯하겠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두 번째로 다비드의 놀라운 처세술이 뭐냐? 자, 여러분, 왕이 주문한 그림이에요. 우리 같으면 이 그림을 완성하면 제일 먼저 누구한테 이 그림을 보여주겠어요? 당연히 왕에게 보여줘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안 되는 건가 봐요.
왜? 왕은 그림 보는 눈이 없어요. 왕은 그림 보는 눈이 없습니다. 대신 뭐가 있어요? 그림에 관한 명성을 듣는 귀는 있겠죠. 자크루이 다비드는 이 그림을 로마에서 공개합니다. 베르사유가 아니라. 로마에서 최초로 공개해요. 그러면 당시 문화의 수도였던 이 로마에는 전 유럽의 주요 인물들이 다 로마에 있어요. 그러면 이 그림을 보고 엄청나게 칭찬을 하면 이게 해외 토픽이 되겠죠. 쉽게 말하면. 그게 다시 베르사유 궁에 들어가겠죠. 이야기가. 그래서 이 그림을 로마에서 직접 보고 프랑스 화, 화파는 대단한 성공을 거두었다라고 쓴 자, 그 자가 바로 괴테였습니다. 괴테마저 이 그림에 감동했던 것이죠. 그만큼 이 그림으로 다비드는 확실히 왕의 마음을 사로잡아요. 즉 그림을 이렇게 생각한 겁니다. 자, 그리고 나니까 왕이 하나 더 주문합니다. 야, 너 그림 정말 좋다. 자, 하나 더 그려봐. 고대 로마사의 산토막. 나머지는 네가 다 알아서 해. 이거였어요. 조건은. 왕이 주문작이란 건 뭐예요? 왕이 만족하면 왕 밑에 있는 주요 신하, 귀족들이 다 다비드한테 그림을 주문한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엄청난 성공이야. 자, 요 그림은 어떤 그림인가? 간단히 설명하면 고대 로마가 전제 왕제 그 저기 왕권 시절이 있어. 왕정 시절이 있는데 그 전제군주제 왕정을 무너뜨리고, 즉 타르키니우스를 몰아내고 공화정을 열었던 초대 집정관 브루투스가 있어요. 그 초대 집정관 브루투스입니다. 근데 이자의 아들 둘이 왕정 복귀 음모를 꿈꾸다가 자기 아들이 둘 있는데 둘 다 거기에 그 음모에 가담한 거죠. 반역죄인 거죠. 그래서 현행범에 끌려왔어, 의회에. 그런데 브루투스는 그 아들들한테 묻습니다. 그게 사실이냐? 그렇다고 하니까 바로 그냥 법대로 목을 쳐버렸어요. 둘 다. 그렇게 죽은 아들들의 시체가 자기 집으로 전해지는 순간을 담은 그림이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그림을 주문한 사람은 왕이야. 근데 공화정의 정치인이 그림의 주인공이다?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마치 우리로 따지면 일제시대 조선 총독부에서 그림을 주문했는데 그림의 주인공이 약산 김원봉이라든지 백범 김구 선생님 같은 분을 주인공으로 삼았다는 얘기예요. 너무 이상한 상황이죠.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냐? 바로 이 그림으로 다비드의 운명이 바뀝니다. 왜? 프랑스 혁명이 터진 거예요. 즉, 그림을 그리기 시작할 때는 왕정이었는데 그림이 완성됐을 때는 공화정이 된 셈이에요. 자, 여기서부터 다비드에 대한 평가가 어떻게 되겠어요? 친다비드파는 뭐겠어요? 원래 다비드는 공화주의자야. 그런데 왕정에 태어났어. 그래서 왕을 이용해서 자신의 자리를 잡은 사람이고, 시대가 바뀌었다는 것은 짐작은 했지만 확신을 할 수 없죠. 그 누가 알았어요? 프랑스 혁명이 터질지는 몰랐어요, 아무도.
그럴 때 다비드가 자신의 어떤 정치적 색깔을 이 그림을 통해서 위험을 무릅쓰고 드러냈다라고 보는 쪽이 있겠죠. 하지만 또 반대로 여기 있는 많은 분들이 쓰신 것처럼 어떻게 보겠어요? 야, 왕은 끝났고 이제 공화정이 될 것 같으니까 왕한테 돈 주문받은 거를 공화정 정치인한테 부합하도록 그린 것이다. 즉 기회주의자다 그냥 라고 생각하겠죠. 다비드에 대한 평가가 이 두 가지로 극명하게 나뉩니다. 그럼 이 판단은 어떻게 하면 돼요? 이 이후의 삶을 살펴보면 되겠죠. 그가 진짜 왕당파였는지 공화파였는지는 이후를 살펴보면 되는데, 프랑스 혁명이 놀라운 것은 바로 이겁니다. 왕정을 무너뜨리고 공화정을 열었어요. 이 프랑스 혁명이 던진 근본적인 질문, 사실 프랑스 혁명 긴 이야기지만 짧게 압축적으로 제가 질문을 던지자면 프랑스 혁명이 던진 근본적인 질문은 이겁니다. 국가의 주인이 누구냐? 누가 국가의 주인인가? 왕정사회는 당연히 왕이죠. 그죠? 그렇게 따졌을 때 공화정에서는 다수, 공화정, 즉 republic이라는 것은 프라, 그 라틴어의 res publica잖아요. 다수의 의견에 따라 집행되는 사회잖아요. 그렇게 봤을 때 다수, 즉 주체적인 어떤 시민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이 프랑스 혁명의 한 구십 년에 걸친 과정인데, 이거를 회화로 끌어당기면 회화의 주인은 누구인가? 즉 권력자인가 화가인가? 누가 주인인가? 요즘의 답은 뭡니까? 파블로 피카소, 빈센트 반 고흐 어떻어요? 다 화가의 생각을 표현하죠. 요즘 현대미술에서는 회화의 주인은 아티스트, 예술가라고 우리는 짐작을 하잖아요. 자, 그렇다면 저 시대에 자크루이다비드가 봤을 때 다비드의 대답, 그림의 주인은 누구인가? 그는 권력이라고 봤습니다. 권력이라고 봤습니다. 자, 다비드는 공화정 시대에는 어떤 사람이 되냐? 왕정 사회에서는 왕의 선택을 받은 화가 정도였어요. 공화정이 되었을 때는 공화정의 정치인이 됩니다. 의원이 돼요. 그리고 문화 전반을 관리하는, 뭐 요즘으로 따지면 문화부 장관이라고 할까요? 이런 게 돼요. 화가이자 정치인으로 거듭납니다. 그리고 바로 그의 대표작 중에 하나가 이건데요. 이 그림에 그려진 저자는 장폴 마라라는 언론인 출신의 혁명가입니다. 어, 이 시대의 가장 시기 유명한 정치인은 여러분들이 아마 역사 시간에 배우셨던 막심 드 로베스피에르와 동통 정도인데요. 로베스피에르와 더불어서 이제 과격, 그러니까 급진파의 대부, 대, 되게 유명한 사람인데, 저 사람이 자기 노트에 이름을 쓰면 다음날 단두대에서 목이 날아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만큼 서슬퍼런 권력을 유지했던 사람이 장폴 마라인데, 이 사람은 피부병 때문에 주로 욕조에서 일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 급진파에 대한 증오가 강했던 온건개혁파가 이 자를 암살을 해요. 혁명에 쉽게 말하면 우리로 그냥 비유하자면 뭐 정치인이자 안기부장 예전 팔십 년대 그 서슬퍼런 막 그런 사람인데 이 공포 정치를 했던 사람 정치인인데 왼쪽 그림 보면 어떻습니까? 굉장히 무슨 철학가의 죽음이랄까요? 성자의 죽음처럼 묘사해놨죠. 이렇게 묘사할 정도로 그는 또 공화정에서는 철저하게 공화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영원할 줄 알았던 이 혁명 정부가 단 사, 오 년 만에 무너지죠. 로베스피에르가 단두대에서 목이 날아가고 이 로베스피에르와 더불어서 이 혁명 정부를 구성했던 대부분의 자들은 죽었습니다. 하지만 다비드는 어, 정말 다행히도, 운 좋게도 다행히도 어, 교도소에 수감이 됐습니다. 목숨은 부지했죠. 하지만 여러분 어떻습니까? 교도소에 수감했을 시절에 어, 자신의 모습을 그린 것이 아까 가장 먼저 보여드렸던 그 자화상이에요. 어떻겠어요? 로마상을 받은 내가, 왕의 주문작을 그려서 극찬을 받았던 내가, 괜히 정치하는 애들하고 얽혀가지고 내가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모르는 이 불안에 떨게 된 거죠. 교도소에 있으면서. 그러니까 어떻게 결심했겠어요? 내 다시는 정치인들과 어울리지 않겠다라고 결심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그래서 혁명 정부가 무너지고 나서 등장한 자, 이 자가 누굽니까? 나폴레옹 보나파르트입니다. 이 나폴레옹 보나파르트가 자크루이 다비드에게 그렇게 얘기합니다. 두 번을 제안해요. 첫 번째는 이탈리아 원정에 동행해달라. 거절합니다. 두 번째, 이집트 원정에 동행해달라. 거절해요. 이런 이유로 거절했겠죠. 정치인과 가까이 가고 싶지 않다. 대신 내가 당신의 연말쯤에 초상화를 그려주겠다라고 약속하고 저녁 한번 먹고 끝났어요. 자, 그런데 이 나폴레옹 보나파르트는 원래는 통령으로 뽑혔습니다. 우리로 치면 다섯 명의 통령 중에 한 명이었어요. 대통령 쉽게 말하면 뽑힌 건데 쿠데타를 통해서 황제가 됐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시대의 그림이라는 것은 언론의 역할을 크게 했습니다. 왜? 문맹이 높고 문맹률이 높았잖아요. 그러니까 글보다는 그림이 넓고 빠르게 전파되죠. 그런 것을 구현한 것이 바로 이 다비드예요. 그러니까 자크루이 다비드를 요즘 말로 하자면 영화 감독과 언론인이 결합된 존재였습니다. 그러니까 대중심리나 이런 부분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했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권력자들이 가까이 둘 수밖에 없었던 그런 존재였던 거죠. 탁월한 실력이라고 저는 봅니다. 자, 그런데 이 그림을 보니까 두 번 까였던 나폴레옹의 마음마저도 봄눈 녹듯이 녹았겠죠. 아, 뭐 지가 얼마나 잘났다고 나를 까더니 이런 그림을 딱 이렇게 주문도 안 했는데 딱 그려서 보여줘. 어떻습니까? 짐에게 가까이 오라. 이제 그런 것들을 나폴레옹이 말하기 전에, 말하기 전에 알아서 그렸다는 게 놀라운 거죠. 말하기 전에.
여러분이 나폴레옹이면 어떻겠습니까? 이런 쉽게 말하면 뭐 언론인의 느낌인데요. 좀 더 어, 화가라기보다는 언론의 어떤 기능을 하는 그런 거 봤을 때는 뭐 가까이 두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 영원할 줄 알았던 우리의 나폴레옹 보나파르트가 허망하게 무너지죠. 천팔백십사 년에 허망하게 무너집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왕정이 복고되죠. 그러니까 다비드는 어떻게 됐어요? 우리나라에 살 수가 없는 거죠. 프랑스에. 왕당파가 돌아왔는데 왕당파에게 적이 많았기도 하고 왕당파 입장에서 잘 봐봐요. 다비드 다 아는 애야. 유명한 화가니까. 근데 왕을 위해서 그리다가 공화국을 위해서 그리다가 나폴레옹을 위해서 그렸죠. 그러니까 왕당파가 다시 돌아올 때는 왕당파 입장에서는 가장 먼저 손봐줄 사람으로 느껴지겠죠. 그런데 왕당파들은 야, 안 죽인다니까? 절대 안 죽여. 그냥 살아 프랑스에라고 얘기했어요. 죽였겠어요. 당연히 있었으면. 그래서 여행 중에 어, 다비드는 로마를 원했으나 결국 벨기에로 망명 갑니다. 벨기에는 우리로 따지면 뭐 연해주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간도 연해주. 우리 땅에 붙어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망명을 갔습니다. 프랑스 혁명이 지금 보시면 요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왕정이 루이 십육 세 때입니다. 공화정이 로베스피에르고 제정이 나폴레옹이에요. 그 제정이 무너지고 왕정이 복고합니다. 그 왕정 복고 시절에 그러니까 다시 도망을 갔다, 망명을 갔다라는 뜻이죠. 어쨌든 자크루이다비드가 왕정, 공화정, 제정, 왕정 복고, 그리고 왕정 복고 때 벨기에로 명, 망명을 가서 거기서 칠십칠 세까지 편안하게 잘 살다가 둘째 아들 품에 안겨 죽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보시면 이 왕정일 때는 자크루이 다비드는 왕정의 미술을 했죠. 왕정일 때는 왕정의 미술을 했고 공화정일 때는 공화정의 미술, 제정일 때는 제정의 미술을 했어요. 요 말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그림 양식은 신고전주의 양식을 유지했으나 그의 캔버스는 항상 권력을 향해 있었습니다. 자신에게 그림을 주문하는 사람, 자신을 가까이 두고자 하는 권력자들이 원하는 메시지를 그림을 통해서 전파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지만 비유적으로 생각하시자면 요즘 화가라기보다는 저 당시의 화가는 그런 면에서는 어, 영화 감독, 뭐 아니면 뭐 방송 다큐멘터리 피디, 영상을 만드는 사람이자 언론인, 요런 그렇죠, 정치적인 화가였던 거죠. 근데 단순히 그림의 역할이 요즘처럼 그렇게 제한된 역할이라기보다는 보다 광범위하게 전파되는 그런 역할이 컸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어, 역할을 했었다라는 거죠. 자크루이 다비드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 이유는 뭐냐? 그 질문은 이겁니다. 그러면 그에게 그림이라는 게 도대체 무엇이었길래 이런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됐냐? 여러분들 나중에 서양 미술사에 관심이 생기시면 각 화가들마다 그림에 대한 정의가 조금씩 다 다릅니다.
그 그림에 대한 정의가 다르기 때문에 그림의 결과물이 달라지는 것인데, 자크루이다비드에게 그림이라는 건 과연 무엇인가? 그것은 이념 전파의 도구라고 봤습니다. 즉 권력자가 원하는 것을 그린다. 이 말은 권력의 메시지를, 그 생각과 내용을 보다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게 전하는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왕정일 때는 왕당파처럼 보이고, 공화정일 때는 공화파처럼 보이고, 제정일 때는 제정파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그가 실질적으로 정치적 지향성이 무엇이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가 공화파였는지 왕당파였는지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는 결국 사람들이 보기에는 뭡니까? 권력의 양지 바른 곳만 잘 디디고 살았던 사람이다라는 거죠. 살았을 때는 영광을 당연히 누렸겠죠. 하지만 역사의 평가는 가혹했습니다. 왜? 바로 변절자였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프랑스 혁명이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프랑스 혁명이 만약에 나폴레옹의 제정으로 끝났고 프랑스가 여전히 황제가 집권하는 국가였다 하더라도, 그렇더라도 자크루이다비드는 변절자로 기억됐을 겁니다. 일부 학자들은 자크루이 다비드가 변절자가 된 것은 프랑스 혁명이 공화정으로 안착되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데, 저는 그 의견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이, 이 사람이, 자크루이 다비드는 정말 탁월한 실력을 가졌던 것은 부정할 수 없어요. 그 누구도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 부분은. 그런데 탁월한 화가를, 어, 탁월한 실력을 가진 어, 정말 세속의 훌륭한 화가, 뭐 잘 나가는 화가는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역사에 기록되는 위대한 화가, 위대한 인물이 되기 위해서는 역사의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공한 화가와 위대한 화가의 차이기도 하죠. 그 매, 매 시대에 성공한 사람들은 등장하죠. 위대한 사람들은 역사의식이 충만한 사람이 많습니다. 만약에 자크루이 다비드가 공화파였어. 그래서 왕정에서 그림을 그리다가 공화정이 되었을 때 마라를 그리고 뭐 그렇게 이 로베스피에르를 그리고 그런 어떤 정치적인 이념을 같이 했던 사람을 그리고 절필을 하고 세속을 살았더라면 그에 대한 평가는 완전히 달라졌을 겁니다. 그죠? 하지만 그는 시대가 바뀌면서 권력의 속성이 바뀔 때마다 그 권력자와 영합하는 방향으로 나아갔다는 거죠. 그 역사의식의 결여이기 때문에 어, 그가, 그를 변절자로. 따라서 그의 그림은 역사책에 지워지지 않아요. 왜? 그의 그림은 프랑스 혁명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는 빠질 수 없는 그림들을 많이 남겨놨습니다. 하지만 그의 이름, 즉 그의 어, 어떤 인간으로서의 가치, 화가로서의 가치는 평가하나 그의 인간으로서의 가치는 당연히 제대로 평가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이죠.
특히 우리같이 우리도 그런 점령의 역사, 아, 또 그런 역사가 있기 때문에 더더구나 아, 이광수 같은 춘원 이광수의 어, 육당 최남선의 글에 대해서는 뭐 부정할 수 없죠. 하지만 그 인물들이 갖고 있는 역사의식 결여와 어, 그런 부분들 때문에 우리는 그를 어, 잘 평가하기 어렵다라는 점이 있듯이 자크루이다비드도 역시 그렇지 않나. 이런 화가들이 자크루이다비드 말고도 조금 더 있습니다. 있는데 가장 상징적인 존재가 바로 이 자크루이다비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역사의식의 결여, 역사라는 것에 대한 자기가 갖고 태어난 재능을 오로지 자기 개인을 위해서 썼을 때 이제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나라는 점입니다. 특히 요즘 같은 시대의 인재는 어떻습니까? 사적 이익과 공적 이익을 일치시킬 수 있는 능력이다, 이렇게 이, 이야기하죠. 이게 율리우스 카이사르의 어떤 방법이기도 했습니다. 나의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곧 공공의 이익을 크게 하는 것. 그러니까 공공의 이익을 크게 하는 것과 나의 이익을 크게 하는 것을 일치시켰을 때 그때 어, 윈윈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 부분들처럼 그와 비교해서 보자면 자크루이 다비드의 이런 가혹하다고 얘기하는 이 평가가 어쩌면 정당하다라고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